안녕하세요. 허이. 오늘은 제가 네, 보물섬 유튜브님들 죄송합니다. 일단은 그렇게 해서 오늘은 요거 레고 요 친구를 가져왔어요. 포드 머스탱 머스탱입니다. 여하, 크리에이터 제품이고요. 부품수는 무려 천사백칠십. 이 제품은 십육 세 이상인데 제가 왜 샀냐? 무려 쉬울 것 같아서 샀죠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카트라이더 무지개 손가락에 들고, 네, 또 뭐 베스트 드라이버죠. 뭐 그래서 이 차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뜯어볼게요. 와, 없어. 바로 여기 있죠. <laughs> 아하. 아, 조립하다가 죽을 뻔했어요. 이게 왜 십육 세 이상인지 알았죠? 이거는 그 볼록이 많아갖고 십육 세 이상이 아니라 그냥 조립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. 이 친구 아주 멋진 장난감, 아니, 아주 멋진 레고입니다. 아, 멋있죠? 주둥아리가 아주 단언컨대 이건 자동차 레고 역사상 하늘 찍은 작품이 아닌가 싶고요. 이렇게 하고 본넷은 열렸다가 이렇게 해서 엔진, 엔진이 나오는 그런 거고요. 여기는 헤드라이트가 잘 보면 나와요. 여기 손잡이도 있고 손잡이도 여기 있죠. 그리고 문이 어떻게 열지? 이렇게 열리는 그 안에 이러고 잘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대가리 뚜껑을 열어보고 얘기합시다. 엥? 네, 안에 뚜껑을 열어볼게요. 열어보면요, 안에 보면 운전대, 운전대 막 이런 자석들 같은 게 보이고요. 그리고 더 대단한 게 뭐냐면요, 운전대를 움직이면 바퀴도 같이 움직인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카메라가 하나여서, 그래서 그냥 그렇다는 점 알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제품은 조립하는 게 어렵고 재밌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많은 기능들까지 숨어져 있는데요. 여기 밑을 보시면요, 좀 고착한데 여기를 돌려주면 바퀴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 바퀴가 내려갑니다. 차가 위로 올라가고 바퀴랑 벌려집니다. 와하. 어허, 그렇고요. 이제 변신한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. 변신하려면 좀 걸려요. 변신, 변신을 합시다. 변신을. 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요거를 엔진룸을 뚫어주고, 호호! 어, 이거 뚫리는 거 좀 상쾌해요. 어허, 멋지죠? 이래도 멋있는데 더 남았습니다. 여기까지 설치해주고요. 어! 헤드라이트가 약간 약한 것도 조금 아쉽긴 한데, 음, 뭐 괜찮습니다. 이 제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. 이 제품은 진짜 엄청난 울트라 캡숑 꿀잼 제품입니다. 여기다가 이거 설치하고, 어, 이 제품 꼭 사셨다면 좋을 거고요. 계속 이 말만 하네요. 이 제품을 추천만 해요, 계속. 아, 빠, 빠꾸로 꼈어, 빠꾸로. 빠꾸로 꼈어, 빠꾸로. 아, 빠꾸로 껴갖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이제 요거는, 아호, 잠깐만요. 이게 하기, 부품을 끼는 게 좀 힘들. 됐다! 이렇게 해서 변신을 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슈퍼차저를 장착한 모습이고요. 이 바닥엔 좀 더 끌어주었습니다. 또 이쪽에 뒤쪽 본넷에 여기 날개, 앞쪽 본넷에는 슈퍼차저. 그리고 여기 있는, 아 맞다, 여기 있는 엔진룸까지 빼야 되는데 저는 그냥 끼고 할게요. 네, 또 여기 있는 슈퍼 배기통. 여기 있는 기존 배기통보다는 다른 두 배의 크기를 자랑하는 슈퍼 배기통. 네. 근데 요렇게 해도 이게 나쁘진 않은데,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변신하기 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요거 슈퍼차저를 빼고 그냥 요렇게 깔아도 멋있을 것 같긴 한데, 요렇게 해도 멋있죠? 그래, 근데 이제는 제가 다시 뭔가 여러분들을 위한 신제품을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발하기 시작하겠습니다. <gasps> 빠갈랐어. 빠갈라면 안 되는데요. 걸려. 일단은 다시 바꾸고 제가 신제품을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포드 머스탱이 십팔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멋진 제품인 것 같아요.
아! 아! 아우, 이거 왜 안 빼져? 오요요요요. 호요요요요요요. 오케이. 오케이. 배기통 뚜껑이 빠, 빠져갖고. 일단 이렇게 하고. 이제 뭐 뺄 건 다 빼갖고, 이렇게 해서 이거를 으라차차 빼고 나만의 신제품을 개발해보도록. 오케이. 나만의 신제품. 이게, 이게 딱 오픈카. 야, 오픈카 된다. 오픈카 된다. 오픈카로 포드 머스탱을 바꿨고 이제 끝!